5월 8일 새벽 예배에 참석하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59장 하나님 아버지 어두운 밤이 지나 찬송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두운 밤이 지나 먼 동이 터서 밝은 아침 되니 우리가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와 주 찬양합니다.
만유의 주시여 주님 앞에 비는 우리들에게 힘을 주시옵고 하나님 나라에 한량없는 은혜를 내리어 주소서. 거룩한 아버지, 삼위일체 주님, 구원의 사랑 한량없이 크니 영광의 주 이름 영원토록 빛나서 온 땅에 찼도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지난밤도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서 평안한 쉼을 누리게 하시고 새날을 맞아 주 앞에 나와 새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귀한 날을 하나님의 말씀을 가슴에 새기고 실천하며 살게 하여 주시고, 그리하여 우리의 삶을 지켜보시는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세상 사람들에게는 예수님을 증거하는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하늘의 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의 삶에 유익한 것을 취하게 하시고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여 주셔서 은혜가 있는 곳에 머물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희락과 평강이 가득하고 나에게 맡겨진 일에 성실과 최선으로 임하여서 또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많은 열매를 거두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인생의 어려움과 고단함과 질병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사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마음의 평안과 소망을 주시고 하나님의 치유와 회복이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마음과 정성을 모아드리는 예배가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예배드리는 우리의 귀를 열어주시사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무엘하 14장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14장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고 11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왕의 마음이 압살롬에게로 향하는 줄을 알고 드고아의 사람을 보내 거기서 지혜로운 여인 하나를 데려다가 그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너는 상주가 된 것처럼 상복을 입고 기름을 바르지 말고 죽은 사람을 위하여 오래 슬퍼하는 여인같이 하고 왕께 들어가서 그에게 이러이러하게 말하라고 요압이 그의 입에 할 말을 넣어 주니라. 드고아 여인이 왕께 아뢰 때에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이르되 왕이여 도우소서 하니 왕이 그에게 이르되 무슨 일이냐 하니라. 대답하되 나는 진정으로 과부니이다. 남편은 죽고 이 여종에게 아들 둘이 있더니 그들이 들에서 싸우나 그들을 말리는 사람이 아무도 없으므로 한 아이가 다른 아이를 쳐 죽인지라. 온 족속이 일어나서 당신의 여종 나를 핍박하여 말하기를 그의 동생을 쳐 죽인 자를 내놓으라. 우리가 그의 동생 죽인 죄를 갚아 그를 죽여 상속자가 될 것까지 끊겠노라 하오니 그러한즉 그들이 내게 남아있는 숯불을 꺼서 내 남편의 이름과 씨를 세상에 남겨두지 아니하겠나이다 하니 왕이 여인에게 이르되 네 집으로 가라. 내가 너를 위하여 명령을 내리라 하는지라. 드고아 여인이 왕께 아뢰되 내 주 왕이여 그 죄는 나와 내 아버지의 집으로 돌릴 것이니 왕과 왕위는 허물이 없으리이다. 왕이 이르되 누구든지 내게 말하는 자를 내게로 데려오라. 그가 다시는 너를 건드리지도 못하리라 하니라. 함께 읽습니다. 여인이 이르되 청하건대 왕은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사 원수 갚는 자가 더 죽이지 못하게 하옵소서. 내 아들을 죽일까 두렵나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아들의 머리카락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아멘. 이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오늘 함께 볼 말씀은 사무엘하 14장 1절부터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전에 어떤 사건이 다윗의 집안에 일어났는지를 잘 알고 있습니다. 암논은 다말을 범했고 압살롬은 그 원한을 가슴에 품고 있었죠. 그리고 양털 깎는 날에 암논과 또 다른 왕자들을 초대했고 그 자리에서 암논을 살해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아버지께 돌아갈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을 죽였기 때문이에요. 죽였기 때문에 내가 돌아가면 나도 마땅한 처벌을 받게 될 것이고 또 아버지도 왕을 잇게 될 암논을 죽인 나를 용서해 주지 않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외할아버지가 계시는 그술왕 달매에게로 도망갔습니다. 자, 그곳에서 3년 동안 피난 생활을 한 것이죠. 다윗도 압살롬에 대한 분노는 완전히 사라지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름에 따라서 압살롬에 대한 분노는 차츰차츰 누그러졌고 그 마음 안에는 아들을 그리워하는 마음이 싹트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압살롬을 부를 수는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왕이라는 체면도 있고 또 압살롬이 죄를 지은 것은 확실하니까 그 압살롬을 불러서 그냥 내버려 둘 수도 없는 일입니다. 쉽게 불러들이지 못하고 있는 다윗의 마음이었습니다. 그것을 요압이 눈치를 챘습니다. 그래서 압살롬과 다윗을 연결시키는 장면이 오늘 우리가 보고 있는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14장 2절과 3절 말씀을 보면은요, 압살롬이 드고아에 있는 한 여인을 불러옵니다. 그리고 그 여인에게 너는 이러이러하게 해라. 그리고 다윗 앞에 섰을 때에 이런 말을 해라 라고 알려줍니다. 그 내용이 이렇죠. 드고아의 사람을 보내 거기서 지혜로운 여인 하나를 데려다가 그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너는 상주가 된 것처럼 상복을 입고 기름을 바르지 말고 죽은 사람을 위하여 오래 슬퍼하는 여인같이 하고 왕께 들어가서 그에게 이러이러하게 말하라고 요압이 그의 입에 할 말을 넣어주니라. 자, 한 여인을 불러왔습니다. 근데 그 여인이 지혜로운 여인이다 라는 거예요. 요압이 지혜로운 여인을 택한 이유는 이 여인이에게로부터 지혜를 구하기 위해서는 아닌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내용을 요압이 다 알려주잖아요. 너 이렇게 해야 된다 라고 다 알려줍니다. 요압에게 이 지혜로운 여인이 필요했던 이유는 자신이 부탁한 것을 완벽하게 수행할 수 있는 지혜가 있는 여인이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이 여인을 불러왔습니다. 자, 그리고 이 여인에게 상복을 입혔습니다. 기름을 바르지 않게 했습니다. 기름을 바르지 않았다는 것은 꾸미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사람이 보았을 때 그 얼굴이 수척해 보이도록 했습니다. 그 이유는 죽은 사람을 애도하는 것처럼, 더 나아가서 그 시간이 길게 되어서 이 여인이 참 마음 아파하고 가슴 아파하고 애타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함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여인에게 다윗 앞에서 무슨 말을 해야 하는지도 다 알려주었대요. 자, 그 내용은 이것입니다. 여인이 과부로서 두 아들이 있었는데 들판에서 이 두 아들이 싸우게 되었어요.
근데 싸우던 중에 아무도 주변에 말리는 사람이 없어서 형이 동생을 죽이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물론 일부러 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우발적으로 너무나 화를 참지 못해서 동생을 죽이게 된 것입니다. 이 사건을 이제 마을 사람들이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여인에게 찾아와서 요구합니다. 동생을 죽인 형을 내어놓아라. 우리가 그를 처벌할 것이다. 이 말은 죽인다는 말인 것이죠. 그런데 이렇게 되면은 이 여인에게는 자녀가 둘밖에 없는데 이 두 자녀가 다 죽게 되는 거죠. 그러면 가문을 잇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일은 있으면 안 됩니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다윗 앞에 나와서 현명한 판단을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인은 요압이 시키는 대로 다윗 앞에 가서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리고 이 말을 했습니다. 다윗은 여인의 호소를 듣고요, 이렇게 대답합니다. 사무엘하 14장 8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왕이 여인에게 이르되 네 집으로 가라. 내가 너를 위하여 명령을 내리리라 하는지라. 너를 위하여 명령을 내리리라 라고 말했습니다. 너를 위하여. 내가 어떤 판단을 내릴 것인데 이 판단이 너를 위한 것이 될 것이다 라고 다윗이 말한 것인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이 상황을 고려해서 내가 너를 선처해 주겠다 라는 것을 다윗이 말했습니다. 자, 여인은 이 이야기를 듣고 나서요, 마음에 들었습니다. 기뻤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 말하죠. 사무엘하 14장 9절 말씀, 드고아 여인이 왕께 아뢰되 내 주 왕이여, 혹여나 당신이 율법과 상관없는 판단을 내린다 할지라도 그 죄는 나와 내 아버지의 집으로 돌릴 것입니다. 왕과 왕위는 허물이 없습니다. 당신은 아무 죄가 없습니다. 당신은 나를 생각해서 좋은 판단을 해주시는 것이지 당신은 죄가 없습니다 라고 대답을 해요. 자, 이 대답을 들은 다윗은요, 10절과 11절에서 또 이렇게 대답합니다. 다윗은 어느 누구도 너를 괴롭히지 못할 것이다. 만약에 누구든지 아들의 문제를 가지고 내가 내린 판단을 가지고 너를 괴롭게 한다면 내가 처리하겠다. 너희 아들 머리카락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할 것이다 라고 다윗이 말을 합니다. 다윗의 결정은 참 선한 판단 같아요. 이 여인의 상황을 이해하고 마음을 이해하고 가장 좋은 대답을 해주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다윗의 결정은요, 우선적으로 율법과는 상반되는 것입니다. 율법에는 살인자에 대한 법이 정확하게 있습니다. 율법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법을 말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왕은 그 율법을 집행해야 하는 사람입니다.
무엇보다 모든 백성들이 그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러니 그 법대로 판단하는 것이 다윗에게는 너무나 중요한 일이고, 또한 하나님께서 다윗을 세우신 이유 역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의 법을 따라 판단하라고 그 자리에 세워 주셨습니다. 그런데 지금 다윗은요, 율법을 무시합니다. 이해는 되지만 옳지 않은 행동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인의 호소에 안타까워하면서 선처를 내리고 있습니다. 만약에 다윗이 율법대로 판단한다면 이 사건이 먼저 사실인지 아닌지부터 판단을 해야겠지요. 이 일이 진짜 있었던 일인지 아니면은 정말 만들어낸 일인지, 그리고 두세 명의 증인을 불러와서 이 사건을 보았을 때 어떤 판단을 하고 있는지를 들어야 합니다. 그런 다음에 판단을 하는 것이 정상적입니다. 지금 다윗은요, 감정에 의해서 이 여인의 상황을 보면서 선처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자, 다윗의 판결을 듣고 있던 여인이요, 정말 다윗에게 하고 싶었던 이야기를 합니다. 물론 이제 요압이 집어넣어준 이야기겠죠. 그 이야기가 사무엘하 14장 13절 말씀에 등장합니다. 우리 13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인이 이르되 그러면 어찌하여 왕께서 하나님의 백성에게 대하여 이 같은 생각을 하셨나이까? 이 말씀을 하심으로 왕께서 죄 있는 사람같이 되심은 그 내쫓긴 자를 왕께서 집으로 돌아오게 하지 아니하심이니이다. 여기서 말하는 내쫓긴 자는 압살롬입니다. 지금 왕께서 저를 생각하는, 백성을 생각하는 참 좋은 판단을 하셨는데 왜 왕은 그 판단대로 행하지 않습니까? 왕은 압살롬을 내쫓았는데 왜 그를 다시 당신 앞으로 부르지 않으십니까? 그건 잘못된 것 아닙니까? 라고 하면서요, 여인이 다윗에게 말하는 거예요. 왕은 백성들을 귀하게 여기시는 분인데 왜 왕자 압살롬에게는 그렇게 가혹하게 대합니까? 그리고 14절을 통하여서는요, 죽으면 끝이지 않습니까? 죽으면 돌이킬 수 없는데 압살롬도 언젠간 죽을 것입니다. 그러면 당신에게 돌아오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니 죽기 전에 압살롬을 용서하고 당신 앞으로 부르십시오 라고 말을 전합니다. 다윗은 이 여인의 이야기를 듣고요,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여인에게 다시 묻죠. 너 혹시 그 이야기 요압이 알려준 것 아니냐? 사무엘하 14장 19절 말씀, 왕이 이르되 이 모든 일에 요압이 너와 함께 하였느냐 하니.
다윗이 눈치를 챈 거예요. 이 모든 상황을 알고 있고 지금 자신의 마음을 알고 있고 이것을 알만한 사람은 요압밖에 없는데 어떻게 네가 와서 나에게 이런 얘기를 하느냐. 이건 반드시 요압이 너에게 알려준 것이다. 이 여인이 대답하죠. 맞습니다. 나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나는 어떤 것도 할 수 없는 사람입니다. 요압이 나에게 시키는 대로 나는 했습니다. 라고 말을 합니다. 요압은 다윗 왕의 조카이죠. 다윗이 도피 생활을 할 때부터 동고동락하였고 이 군대 총사령관의 요직에 있으면서 전투에 나가서 승리로 이끌고 다윗의 신임을 받은 인물입니다. 그리고 요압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다윗이 압살롬을 그리워하는 마음을 너무나 잘 알았습니다. 그래서 지혜로운 여인을 데려왔고 그에게 압살롬을 다시 다윗 앞에 세울 수 있도록 계획을 세우고 말을 알려주고 그것을 행할 수 있도록 했죠. 참 좋은 일을 한 사람 같아요. 하지만 사람이 보기에는 좋은 일이고 옳은 일이었지만은요, 하나님의 뜻은 아니었습니다. 다윗이 측은해 보였겠죠. 다윗에게 압살롬을 그리워하는 게 보였겠죠. 그래서 다윗 곁에 압살롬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들었겠죠. 그래서 모든 것을 계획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과는 상관이 없는 계획을 펼친 인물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다윗과 요압이라는 인물에 대해서 보았습니다. 이 두 사람은요, 참 착한 사람 같아요. 다른 사람의 마음을 헤아리는 사람 같습니다. 그를 위해서 어떻게 해줄지 고민하는 사람 같습니다. 그런데 참 중요한 게 빠져 있어요. 하나님의 뜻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내 눈에 옳게 보이는 대로, 내 마음에 좋게 여겨지는 대로, 사람이 보기에 좋은 대로만 생각하고 판단하고 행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다윗은 여인의 상황이 안타까웠죠. 그래서 법을 어기면서까지 조치를 취하겠다라고 약속을 합니다. 아마도 압살롬에 의해서 죽은 암논이 생각나서 그렇게 했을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인간적인 감정에 끌려서 결정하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법에 의한 절차가 있습니다. 그 절차를 완전히 무시합니다. 내가 너에게 선처를 베풀어 줄게. 네 마음이 그렇구나. 내가 너를 마음을 아니까 너에게 좋은 것을 제시해 줄게 라고만 하고 있죠. 요압도 마찬가지죠. 다윗이 압살롬에게 마음 쓰는 것을 보고 계획을 세웠습니다. 선한 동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뜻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한다면은요, 정식으로 다윗과 이야기해야죠. 이런 이런 문제가 있는데 어떻게 해야죠? 그리고 하나님께 물어야죠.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이 과정들이 있어야 하는데 모든 걸 무시해버립니다. 무슨 말이냐? 다윗과 요압을 보면서요, 우리는 이것을 깨달아야 할 것 같아요. 비록 선한 동기일지라도 또 내 눈에 옳게 보인다 하더라도 그것을 무조건 하나님의 뜻으로 생각하고 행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특히 우리 인간은 참 연약한 존재잖아요. 감정에 따라서 이리저리 흔들립니다. 어느 때 공의가 필요한지 어느 때 자비가 필요한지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이 우리에게는요 너무나 부족합니다. 그래서 공의를 베풀어야 할 때에 자비를 베풀 수도 있고요, 자비를 베풀어야 할 때에 공의를 베풀 수도 있습니다. 이것이 부족한 게 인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지혜입니다. 하나님께 지혜를 구해야 합니다. 변덕스러운 감정을 가지고 판단하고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를 가지고 생각하고 판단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이를 위해서 매 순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있어야 하는 것이고 기도의 자리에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잠시라도 주님 앞을 떠나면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력한 존재라는 것을 기억하고 인정하고 주님께 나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주님 앞에 머물면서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고 그 지혜로 생각하고 판단하고 선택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의 뜻이 나의 생각과 다를 수 있다는 것을 먼저 인정하십시오. 그리고 그것을 가지고 주 앞에 나가서 겸손하게 내 생각과 내 뜻보다 하나님의 뜻을 먼저 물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찬송가 399장 어린 양들아 두려워 말아라 찬송하겠습니다.
어린 양들아 두려워 말아라. 주님 우리와 함께 하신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로 그 양떼들을 항상 지키신다. 오직 믿음, 믿음으로 두려움 없으리. 오직 믿음, 오직 믿음, 믿음으로 두려움 없으리. 오직 믿음. 어린 양들아 두려워 말아라.
주가 내 갈 길 인도하신다. 마라의 쓴물 달게 하신 주, 그 동산에서 피땀 흘리셨네. 오직 믿음, 믿음으로 두려움 없으리. 오직 믿음, 오직 믿음, 믿음으로 두려움 없으리. 오직 믿음. 어린 양들아 두려워 말아라. 주님 언제나 함께 하신다. 고난과 역경 환난 중에도 능력의 주님 너를 지키신다. 오직 믿음, 믿음으로 두려움 없으리. 오직 믿음, 오직 믿음, 믿음으로 두려움 없으리. 오직 믿음.
다 함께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새벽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다 함께 공동 기도 제목을 가지고 열방과 나라와 교회를 위하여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열방을 위하여서 기도할 때에는 전쟁 중에 있는 우크라이나, 또한 내전 가운데 있는 수단, 탈레반과 IS로 고통받고 있는 아프가니스탄, 군부 정권으로 고통받고 있는 미얀마, 독재 정권 가운데 압제받고 있는 북한 땅 가운데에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나라를 위하여 기도할 때에 이 나라의 복음의 빛을 밝히 비추어 주시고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국방, 교육의 모든 영역 가운데 하나님의 공의와 공법이 다스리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를 위하여서 기도할 때에는 예배가 살아있는 공동체, 성도의 교제가 풍성한 공동체, 이웃과 세상을 섬기는 공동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주어진 표가 있습니다. 표대로 매일 기도하고 삶의 자리에서 복음을 실천하며 영혼 구원하는 사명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육신의 질병, 마음의 상처, 가정의 문제를 가지고 힘들어하고 있는 성도들의 삶을 하나님께서 찾아가서 만져주시고 고쳐주시고 회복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께 열방과 나라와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신 후에 개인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의 이름을 세 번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